안녕하세요. 특별한 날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럽고 의미 있는 제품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레트로한 감성과 컬러감을 갖춘 모든 행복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아마존 베스트셀러 포토프린터 코닥 미니3 레트로입니다. 디자인 굉장히 예쁘죠? 성능도 생긴 값을 합니다. 바로 갈게요. 코닥 미니3 레트로, 신용카드보다 조금 더 큰 3인치 사진을 출력 가능한 포토프린터입니다. 색상은 옐로우, 화이트, 블랙 세 종류니까 취향대로 선택하면 되고요. 제품은 포토프린터, 설명서, 충전용 케이블, 기본 카트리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프린터는 가로 132mm, 세로 104mm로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입니다. 두께는 남자 엄지손가락 정도로 통통한 느낌. 귀여워서 소품으로도 잘 어울립니다. 전원 버튼은 이쪽에, 측면에는 충전 단자가 있고 하단 커버를 열면 카트리지가 있습니다. 다 쓰면 이렇게 빼주고 새 거로 교체하면 되고요. 설명서는 다양한 언어로 적혀 있는데 사실 앱 하나만 설치하면 누구나 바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사용 방법 자체가 간단합니다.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코닥 포토 프린터를 검색해 설치하고 제품 전원을 넣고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준비 끝! 한 장 출력해 볼까요? 앱을 실행하고 출력할 이미지를 선택합니다. 스퀘어 필름이라 가로나 세로가 긴 이미지의 경우 스퀘어로 자동 조정되는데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사이즈를 잘 맞추고 하단의 프린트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가 출력됩니다. 카트리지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여러 번 반복되면서 점점 모양을 갖춰갑니다. 소리는 굉장히 작은 편이고요. 완성! 생각보다 굉장히 화사하고 선명합니다. 업체에 따르면 특허받은 4패스 인쇄기술 덕분이라는데 조금 찾아보니 품질도 좋지만 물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방식이라 보관하기도 좋다고 합니다. 또 코닥 135년의 기술이 집약된 필름 덕분에 모든 순간을 레트로한 감성으로 인화할 수 있다는 아주 아름다운 설명도 있네요. 이번엔 앱의 사진 편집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테두리도 선택할 수 있고요. 스티커도 몇 개 붙여볼게요. 글자도 넣어볼게요.
이 멘트는 좀 걱정되니까 삭제. 출력. 짠! 흑백 사진 등의 기능도 있으니까 다양하게 꾸미기 좋습니다. 해보시면 알겠지만 출력하는 거 재밌습니다. 우리 강아지도 그렇고 자꾸 인화하고 싶어지는데요. 카트리지 값 걱정되시죠? 한 장당 150원 정도로 거의 최저가격 수준이니까 막 써도 되겠습니다. 그럼 선물을 해보고 이 친구 반응 좀 볼까요? 이거 오다가 주웠어.
뭔데 이게? 이거 코닥 포토프린터 아닌가? 이거 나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. 나 주는 거야?
왜 저래? 코닥 미니3 레트로였습니다. 화이트데이나 기념일 사진 또는 가족이나 강아지, 고양이와 함께한 사진 등 스마트폰 안에 있던 행복한 순간들을 꺼내서 아주 예쁘게 그러면서 가성비 좋게 기록하고 추억할 수 있으니까 포토프린터 종류에 관심 있다면 이 제품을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잠깐! 본문에 사은품 추가 증정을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정말 놀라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